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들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시고 선지동산에 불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두나미스 신학교에 귀한 초석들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한 학기 동안 이제 수업을 모두 마치고 오늘 종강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이 예배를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며 우리 두나미스 신학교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역사가 나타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학우들 이제 아버지 하나님 방학을 맞이할 텐데 아버지께서 저들로 하여금 더 큰 영성을 갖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배운 것을 아버지 하나님의 지식을 쌓고 이제 영성을 쌓아서 아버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하시고 남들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듣게 하는 아버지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저들의 영성이 아버지 하나님 세계를 움직이게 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도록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학우들 가운데 스펄전 목사님처럼 D.L. 무디 목사님처럼 찰스 피니처럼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한국 강산을 뜨겁게 만들었던 아버지 하나님 김익두 목사님처럼 주기철 목사님처럼 아버지 하나님 조용기 목사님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쓰임받는 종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바라보고 원합니다. 우리 학우들에게 우리 한국 교계를 아버지 세계 교계를 움직일 수 있는 영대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영대를 가지고 하나님 사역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엘리야와 같은 아버지 지도자가 나오게 하여 주시고 엘리사와 같은 자들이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두나미스 신학교를 마지막 때에 아버지 쓰기 위해서 아버지 준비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학장 김희몽 목사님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힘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학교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역사 신학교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물질적으로 어려움 당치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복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이 학교를 통하여 하나님 세계를 움직이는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종들이 많이 배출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한미 두나미스 예수장로의 교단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저들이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이 교단에 머물러서 아버지 하나님이 어떤 교단보다도 정말 내심이 잘 되어져 있고 서로 우애가 있고 서로 사랑하며 서로 존경하는 그런 교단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상현 목사님께서 아버지 이것을 자랑할지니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태어나실 텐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예배 처음부터 마칠 때까지 성삼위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들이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고 오늘 예배 처음부터 마칠 때까지 모든 순서 순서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임재하고 계신 것을 느끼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버지께서 온전히 영광 받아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